샬롬, 오늘 알레데이아 방송 10분 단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12장 1절 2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 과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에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성취될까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세 가지로 큰 핵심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의 옛사람의 갈대아 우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사람은 반드시 썩어져갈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쫓는 그러한 갈대아 우르, 영적 갈대아 우르, 우상의 도시, 황금만능주의의 도시, 그곳을 떠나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날에는 어떤 장소일까요? 우리의 영적 갈대아 우르는 바로 우리의 죄성입니다. 우리 옛사람의 죄성의 본토 친척 아비집이 되는 것이죠. 내가 반복적으로 짓는 죄가 무엇인가? 나의 나쁜 습관이 무엇인가? 나의 생활의 게으름이 어떤 것인가? 인간관계에서의 나의 인격적 결함이 무엇인가? 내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는 나의 부족함이나 연약함이 어떤 것인가? 그런 것들이 바로 우리가 떠나야 할 영적 갈대아 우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의 본토 친척 아비집, 이것은 각자가 양상이 다릅니다. 교회적으로는 어떤 땅이 있을까요? 교회적으로는 그 영적 갈대아 우르가 어디일까요? 맘모니즘의 땅입니다. 황금 만능주의, 이세벨리즘의 땅입니다. 우상과의 교제, 우상과의 대화, 우상과의 타협. 오늘날로 말하면 WCC나 WEA에 참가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세벨리즘입니다. 세 번째는 발라미즘입니다. 발라미즘은 하나님을 이용해서 세상 권력을 취하고 또 세상 권력과 타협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회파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니골라이즘입니다. 교회 분파를 만들어서 분파적 이익을 취하고 이상한 세상 교훈을 끌어들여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분란을 일으키는 것. 이게 니골라이즘입니다. 다섯째는 영지주의입니다. 다른 말로는 그노티시즘이죠. 이것은 교회에서의 삶과 세상에서의 삶을 이원화시키는 것이죠. 진리나 그 믿음은 교회에서나 통하는 것이고 세상에서는 세상 법칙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회적인 다섯 가지 범주의 죄악들, 이런 것이 우리가 떠나야 할 갈대아 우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땅은 어디일까요? 그것이 바로 진리의 땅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땅입니다. 시편 1편에 말씀하고 있죠. 가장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것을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머물러야 할 하나님의 지시하시는 땅은 바로 영적 가나안 땅인데 그곳은 바로 진리의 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땅이에요. 이 땅에 머물러야 됩니다. 아브라함처럼 애굽으로 내려간다든지 장소를 옮겨서는 안 돼요. 그냥 진리의 땅에 주구장창 머물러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을 이루시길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진리의 땅, 그 진리의 가나안 땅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 땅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위한 두 번째 조건은 열왕기상 3장 6절에 솔로몬이 그 아비 다윗을 추억할 때 어떻게 추억했습니까? 내 아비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성실과 정직과 공의로 행했다, 이렇게 추억하고 있어요. 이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앞에서 우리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앞에서 우리의 자세, 성실하고 정직하고 공의롭고 하나님의 언약에 끝까지 집착하는 자세입니다. 아브라함이 여기서 미끄러졌어요. 86세에 이스마엘을 낳았죠. 애굽 여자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4000년 동안 이스라엘과 아랍의 분쟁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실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언약에 성실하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에 정직하지 못했던 거예요. 자기의 삶이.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자신의 의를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바로 성실과 정직과 공의에서 아브라함은 미끄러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받고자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끈질기게 집착해야 돼요. 성실하고 정직하고 공의롭게 집착해야 돼요. 다른 유혹이 있어도 하나님의 언약에 온전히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세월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언제 이루어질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세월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연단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합격점까지 연단될 때, 그때가 바로 카이로스 타이밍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시기예요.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실까요? 이 세상에서의 시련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겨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교육하고 계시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육을 제대로 받고 우리의 믿음이 절대 믿음, 절대 순종의 자세로 연단되면 그 연단의 그릇에 하나님의 언약을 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바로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의 삶 속에 실현되기 시작하는 starting point, starting line이 되는 것입니다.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출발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의 삶 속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삶 속에 주어진 혹시 하나님의 언약이 있다면 잘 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 없다면 우리는 성경 속에서 수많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을 수 있어요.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의 언약을 나의 것으로 받기로 결단하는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 나에게 주어지는 때입니다. 하나님이 꿈속에서 환상 속에서 옛다 내 언약을 너에게 주마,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이 아닙니다. 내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그 안에서 내가 받기를 원하는 어떤 말씀이 있을 때 그걸 내가 믿음으로 수용하고 그 말씀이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소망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 그때부터 그 언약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언약이 되는 거예요. 그 언약 붙잡고 여러분께서 사시되 이 옛사람이라는 이 죄성의 갈대아 우르 땅을 철저하게 떠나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바로 진리의 땅에 머무르면서 성실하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그 하나님의 언약에 집착하면서 그리고 나의 믿음이 연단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이 불퇴전의 믿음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연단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은 아브라함에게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 각자에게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